엔씨가 나를 별 그렇게 썩 좋아하진 않겠지? 신화단검 별로 안 좋게 나오겠다. 딱 봐도. 자, 보자 보자. 자, 오늘 업데이트 다들 보셨나? 테섭에 올라온 업데이트. 음, 요거 에바의 서약이라고 신화무기, 법사 신화무기죠. 에바의 서약. 그 특수 옵션이 없었는데 테섭에 공개를 했네요. 신화무기마다 특수 능력이 있어. 어, 법사무기 에바의 서약의 특수 능력, 어, 마법 치명타 데미지 상승 이렇게 돼 있네요. 약간 이것만 봐서는 <laughs> 이것만 봐서는 아쉬운데, 그래도 신화무기인데 데미지가 디스로 치면 디스 그 데미지가 치명타 원래 터지면 뭐 한 천 데미지 들어간다면 에바의 서약을 차고 날리면 한 천오백 들어가나? 데미지가 얼마나 상승하는지 모르겠다. 한 오백 이상, 한 오십 퍼센트, 백 퍼센트 이상 더 들어가면은 괜찮긴 한데 저렇게까지는 안 들어가겠죠? 어, 지금 이게 이거 보고 제가 오늘 느낀 게, 음, 신화단검도 기대를 하면 안 되겠다. 기대를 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제가 이게 공개되기 전에 신화 지팡이 정도면 나 혼자 생각했던 게 뭐 데미지가 더 들어가도 좋겠지만 이런 것보다 신화 무기니까 일단 사기가 돼야 된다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마법 방어 무시 이런 거 있잖아. 이런 거 요즘에 뭐 뮨무시 이런 것처럼 이런 게 특수 옵션에 들어가지 않을까 싶었는데, 그러니까 마방이 올라가면 법사가 아무리 int를 찍고 스펠을 올려도 어... 마법 데미지가 많이 안 들어가잖아. 요즘에 패치돼가지고 위즈를 뭐 오십오로 찍는다든지 위즈를 오십 찍는다든지 그럼 데미지가 많이 안 들어가. 그러니까 데미지 상승을 해봐야 위즈를 많이 찍으면 크게 데미지가 많이 안 들어간다는 거지. 근데 이거는 특이한 케이스죠. 어, 서버에 적이 법사밖에 없다. 그럴 때만 할 수 있는 스탯이지만 또 신화 지팡이에 어, <laughs> 그러니까 마법 방어, 마방 무시 뭐 이런 거 넣었으면 너무 사기인가? 어, 너무 사기지. 하여튼 어, 엔씨가 공개한 어, 저 특수 능력이 기대보다는 뭐 약간 음, 좀 섭섭하지 않나 싶은. 신화검의 특수 능력이 그 양손검, 양손검에는 스턴 시간 플러스 일. 그러니까 포턴이 칠 초가 도는데 어, 신화 양검은 팔 초가 돈다는 거죠. 노란 턴이 돌아도 오 초 이상 도는. 이거는 좋아.
어, 양손검에 스턴 시간 일 초 넣은 거는 신화무기 같아. 그리고 신화 한손검, 신화 한손검에는 특수 능력이 내가 알기로 피브이피, 피브이피 주타? 피브이피 리덕무신가? 이게 십인가 있어. 어, 주타 십이라 보시면 되는데 전투할 때 주타 십이라 보시면 됩니다. 이게 신화 한손검의 특수 능력. 지팡이는 이거. 그리고 신화창. 신화창에는 뱅가드, 뱅가드 시간 줄여주는 거. 어. 자, 지금까지 이렇게 공개가 됐네요. 양손검이 제일 좋은 것 같아. 스턴 시간이 일 초가 는다는 거는 완전 대박이다. 근데 이게 신화검이 가면 갈수록 옵션이 안 좋아져. 처음에 나온 양손검이랑 한손검이 제일 좋아요. 어, 제 기준에서 보면. 여기는 홀드라는 게 있어요. 홀드. 마법도 광역 마법이 나가고, 한손검과 양손검은 홀드 기능도 있고 광역 마법이 나가고, 특수 능력은 따로 또 있고, 한손검과 양손검이 정말 좋아. 뒤에 나온 마법사 지팡이랑 창기사 창은 별로 안 좋아. 여기에 비하면 안 좋아. 다른 거에 비하면 좋은데 <laughs> 여기 한손검과 양손검에 비하면 안 좋아요. 엔씨가 근데 저거 왜 저렇게 만들지? 어, 홀드 기능과 광역 마법은 이거 자체만으로도 완전 사기인데 왜 창이랑 지팡이에는 안 넣어주지? 왜 안 넣어줄까? 왜 안 넣어준지 모르겠다. 신화단검도 이렇게 나오면 뭐 최초로 만들면 뭐 무한 텔레포트 책 주고 막 그런다는데 최초고 뭐고 안 만듭니다. 단검 <laughs> 만들지 말고 한손검 잡시다. 그러니까 광역마법이랑 홀드가 있어야 돼. 그래야 신화무기지. 이 정도는 신화무기 아니야. 아 근데 많은 분들이 최초를 좋아해가지고 최초 신화 단검 가자고 많은 말을 하는데 좋아야 가지. 그 무한 텔레포트 책 받아봐야 뭐해? <laughs> 무한 텔레포트 책 받으면 무슨 느낌이냐면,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그 뭐 벤츠 한 삼억짜리 벤츠 차를 샀는데 회사에서 감사해가지고 평생 워셔액 쿠폰을 준 거야. 워셔액 평생 공짜. 삼억짜리 차 사가지고 감사하다고 워셔액을 평생 공짜로 넣으래. 그런 느낌이라니까? 평생 <laughs> 텔레포트 순간주문서 공짜. 거의 뭐 같은 느낌인데. 신화검 만들 사람이 순간이동 주문서값 아깝겠어. 아니 최초 신화검 만들면 옛날에 엔씨가 좋아하는 그거 있잖아. 그 최초 용 잡았을 때 전부 다 축무기로 만들어줬잖아. 축. 그때 축집행 나왔잖아. 그때 나온 축집행 아시죠? 이것도 최초니까 어, 최초로 만든 신화검들은 다 축으로, 축신화검. 아 좋다. 어떻습니까? 최초로 만든 사람들 전부 다 아주 미친듯이 만들게. 어, 저 정도 해줘야 괜찮지. 텔레포트에서 뭐 하려고? <laughs> 텔레포트에서 뭐 하려고?
자, 여튼 어, 에바의 서약 특수 능력까지 다 공개가 됐네요. 약간 아쉽다. 음, 그러니까 많이 아쉬운데? 신화단검에 그거 넣어주면 좋겠다. 광역마법은 당연히 넣어주고, 그러니까 한손검이랑 비슷하게만 만들어줘도 돼. 한손 신화검보다 좋게 안 만들어도 되는데 거기 있는 거는 다 어, 이렇게 요거 두 개는 꼭, 꼭 들어가야 된다. 어, 저거 없으면 <laughs> 패스합시다. 아니 욕심이 아니잖아. 어, 당연히 신화 한손검에 있는 게 당연히 비슷하게 만들어줘야지. 못하면은 굳이 만들 필요는 없잖아. 스턴 시간 이 초 증가. 어, 그런 것도 괜찮죠. 어, 그런 것도 괜찮은데, 근데 엔씨도 이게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. 엔씨가, 엔씨도 방송을 봐. 방송을 보고 밸런스 조정을 해. 분명히 엔씨가 어, 방송을 봐. 에바의 서약을 누가 만들겠어? 신화단검을 누가 만들겠어요? 엔씨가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이 만들면 어, 조지겠지? <laughs> 이거, 야, 이거 그냥 생각입니다. 어, 분명히, 분명히 보고, 어, 그럴 것 같은데. 음, 그러니까 엔씨가 나를 싫어하려나 좋아하려나. 음, 엔씨가 나를 별 그렇게 썩 좋아하진 않겠지? 신화단검 별로 안 좋게 나오겠다. 딱 봐도, 딱 봐도 <laughs> 별로 안 좋게 나올 것 같은데. 엔씨가 성열이고 우리가 반항이고. 느낌이 쎄하다고요? 어, 쎄하네. 근데 어차피 신화단검이 안 좋게 나와도 돼요. 안 만들면 되니까. <laughs> 다른 사람이 누가 만들겠지. 어, 다른 군주가 만들겠지. 어차피 뭐 만들어 둔 게 아니기 때문에 안 좋으면 안 만들면 돼. 그냥 한 손검 만들면 되지. 다만 최초를 못 한다는 거죠. 어, 최초 신화단검을 못 한다는 거지. 나는 근데 무한 텔레포트 책 그다지 안 땡기는데. <laughs> 그다, 그다지 별로 그닥 안 땡기는데 그거. 그거 말고 그냥 뭐 무한 고대 말갱이 어떻습니까? 어, 무한 말갱이 해가지고 엔씨에 딱 요렇게 호리병 만들어가지고 무한 말갱이, 어, 말갱이 안 사게. 아, 이거 좋네. 아, 요 정도 <laughs> 되면 그러니까 무한 고말. 아, 무한 고말 해가지고 딱 넣어두면, 아, 물약값 안 쓰고 고말 사냥하고. 어, 잠깐 이거 너무 사기인데? 고말은 너무 심한 것 같고 고빨로 갑시다. 무한 고빨 어떻습니까? 고말은 너무 사기고 좀 양보해가지고 어, 무한 고빨 그 정도 되면 만들만 하겠다. <laughs> 그 정도 되면 아, 물약값 고빨 사냥 물약값 안 들어가고, 아, 괜찮겠는데? 그 정도 되면 어, 아, 왜 양보하냐고 안 해줄 것 같으니까 고말은 안 해줄 것 같아. 고빨로 합시다. 무한 고빨. 어, 그 말은 내가 생각해도 너무 사기야. 어. <laughs> 고발, 고발 정도로 합의하는 걸로. 아, 이런 거 나올 수도 있다. 어, 뭐 엔씨가 나중에 백 레벨 나올 거 아니야. 백 레벨 최초로 이러면서 나올 수도 있다. 백 레벨 최초 선물 이래가지고 무한 빨갱이 포션 이래가지고 어, 어마어마하겠는데. 어, 개소리였습니다. <laughs> 완전 완전 개소리였다. 미안해요. 자, 추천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완전 개소리인데? 섭섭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